얼마 전 한 축구 유튜브 채널을 통해 토트넘의 태극기 응원 논란에 대해 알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영국에서 직관하면서 생각지도 못했던 태극기 논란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태극기 논란에 알게 된 것은 한 채널에 이런 댓글을 남기게 되면서입니다. 저는 제가 남긴 이 댓글이 논란이 될 만한 댓글인지 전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영국 현지에서 활동하시는 한국인 기자분과 유튜버가 태극기에 관해 현지인에게 인터뷰한 영상과 댓글을 보게 됐는데 댓글에도 태극기 응원에 대한 찬반 여론이 뜨거웠습니다. 일단 영상에 인터뷰한 현지 토트넘 팬들은 태극기 응원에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러나 한국인이 앞에서 인터뷰하는데 누가 싫다고 얘기하냐, 영국인 인터뷰해야 정확한 답변을 들을 수 있다는 반응이었죠. 손흥민 선수가 태극기 응원이 좋다고 인터뷰했다는 댓글에는 그럼 손흥민이 태극기 싫다고 대놓고 얘기하겠냐 이런 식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여러분, 뭐가 그렇게 불편하죠? 저는 2015년부터 해외 축구 직관을 했습니다. 특히 맨시티 토트넘의 프리미어리그 경기를 꾸준히 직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활약하고 토트넘이 꾸준히 챔스권 성적을 유지하면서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고 직관하는 한국인들이 많아졌습니다. 영국으로 직관하러 오는 한국 축구 팬들이 늘어나는 것을 현지에서 매년 실감했습니다. 토트넘 구장이 신축된 이후 수용 인원도 늘어나고 직관 오는 팬들이 늘어나면서 빅매치인 경우 몇백 명의 한국인이 토트넘 구장을 찾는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현재 명실상부 토트넘 주축 선수, 에이스이고 런던 올해의 선수상을 받을 만큼 런던 클럽에서도 톱클래스 선수입니다. 토트넘 팬들이 I love Sonny를 외칠만 하죠. 그렇기에 토트넘 현지 팬들은 손흥민이 한국 선수인 것을, 토트넘에 찾아오는 한국 팬들이 정말 많다는 것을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극기 또한 인지하고 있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토트넘 구장을 찾는 한국 팬들이 많고 그중 많은 팬들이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기 위해 태극기를 가져옵니다. 경기장 내부에 들어가면 태극기를 펄럭이는 팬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현지 팬들이 토트넘 구장에서 토트넘 flag가 아니라 태극기 흔드는 것을 싫어한다고요? 저는 그동안 직관하면서 그런 생각을 1도 해본 적이 없고 현지 팬들이 태극기에 반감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 선수로 인해 토트넘 구장을 찾는 한국 팬들이 많아진 것을 좋아합니다. 태극기를 들고 있지 않아도 동양인은 한국인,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고 경기장에서 호감을 표시합니다. 토트넘 구장이 신축된 이후 오랜만에 찾아간 경기장에 한국인이 이전보다 훨씬 많아 저조차 놀랐고 태극기 또한 정말 많이 보였습니다.
제가 직관하면서 느낀 점으론 부족한 것 같아 토트넘 현지 팬에게 논란에 대해 직접 물어보고 토트넘 직관 브이로그를 촬영하는 현지 영국인 유튜버에게도 메일을 보냈습니다. 제 친구는 온 가족이 토트넘 팬이고 매번 홈경기를 보러 가는 토트넘 골수 팬입니다. 친구에게 한국에서 태극기 논란이 되고 있다고 말하니까 현지에서는 태극기뿐만 아니라 어떤 flag에 대한 논란도 들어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국기를 들고 응원하는 것은 특별한 일도 아니고 새로운 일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은 일인 듯 이렇게 답변하고 말았는데 제가 며칠 후에도 주변 토트넘 팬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물어봐 달라고 했고 이후 좀 더 상세하게 얘기해 줬습니다. 친구가 아일랜드, 영국 이중국적이라 한국인이 태극기에 반응하듯 아일랜드 국기가 구장에 많다는 걸 인지하고 있다고 말했고 특히 로비킨이 토트넘에서 뛰었을 때 아일랜드 국기 응원이 많았다고 했습니다. 미국 선수인 예들린, 브래드 프리델 골키퍼, 클린트 뎀시로 인해 미국의 성조기 또한 많이 볼 수 있었다고 얘기했습니다. 현지 팬들은 한국인이 토트넘을 응원하고 있는 것을 좋게 보고 있고 손흥민이 언젠가 토트넘을 떠나더라도 토트넘을 계속 응원해주길 바란다고 얘기했습니다. 토트넘 현지 유튜버에게도 답변을 받았습니다. 이분에게는 제가 한국인이라는 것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한국인들이 태극기를 가져와서 응원하는 것이 신경 쓰이지 않는다. 경기장에서 아일랜드 국기도 많이 보고 키프로스 국기도 많이 볼 수 있는데 이런 건 평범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한국인들이 손흥민 선수의 셔츠나 스카프 등을 입고 있는 모습도 너무 좋다는 말과 함께 말입니다. 사실 현지 영국인들은 이 문제에 신경조차 쓰고 있지 않아요. 논란거리도 안 되는 일이라는 거죠. 태극기 들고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러 온 한국 팬들이 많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손흥민 선수가 골 잘 넣어주고 팀이 이기게 되면 그게 가장 좋은 거예요. 토트넘에서 사랑받는 선수, 대한민국 선수를 응원하러 온 한국 팬들이 딱히 싫을 이유가 있을까요? 토트넘 유니폼이 엄청나게 팔리고 관중석도 꽉꽉 채워주고 클럽에 이익이 되고 있는데 좋으면 좋지 싫을 이유가 없어요. 경기 중에도 쉼없이 큰 태극기를 펄럭이며 시야를 가리고 경기 관람을 방해하는 진상 팬들은 문제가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태극기를 펄럭이는 한국인이 아니라 다른 어떤 사람이 경기를 방해하거나 경기 관람을 방해하는 일이 일어나면 현지 보안요원이 주의를 주거나 심하면 쫓겨나게 됩니다.
그리고 경기 전 하프타임 때 관중석에 있는 팬들을 메인 스크린에 보여주는데요. 태극기를 들고 있는 한국 팬들 엄청 보여줍니다. 원래 메인 스크린에는 정치적 메시지나 부정적 메시지를 담고 있거나 뜻을 모르는 플랜카드는 절대 띄워주지 않습니다. 토트넘 구단 측에서 태극기와 한국어로 된 플랜카드는 메인 카메라에 자주 띄워줄 정도로 문제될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태극기 응원이 문제가 된다면 토트넘 구단 측에서 태극기 응원에 제한을 두거나 금지하도록 조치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아직도 태극기 응원이 너무 불편하다고 생각되시나요? 손흥민 선수는 태극기를 보며 힘을 얻는다고 말했고, 토트넘 동료들은 라인업 발표 때 손흥민을 향한 한국인들의 큰 함성 소리를 불허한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현지 토트넘 팬이면 누구나 인정하는 토트넘의 에이스이고, 그는 토트넘 선수이면서 자랑스러운 한국인입니다. 한국 팬들이 늘게 된 건 손흥민 선수가 잘하고 있다는 증거이고, 팬들은 멀리 영국에 있는 경기장에 가서 축구를 즐기고 한국 선수를 응원한 것 뿐입니다. 태극기 응원을 멀리 타국에서 잘 뛰고 있는 한국 선수를 응원하는 하나의 수단으로 보는 게 어려운 일일까요? 국가 대항전은 아니지만 리그에서 내노라 하는 선수를 응원하러는 자국 팬들이 많고 그들을 응원하는 국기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리버풀의 살라 선수를 응원하는 이집트 flag 많이 볼 수 있고, 제가 가는 맨시티의 경우 콤파니가 있던 시절, 그리고 케빈 데브라이너까지 벨기에 선수들을 응원하는 벨기에 국기도 자주 봤습니다. 1982년 포클랜드 제도의 영유권을 두고 일어난 영국과 아르헨티나의 포클랜드 전쟁에 대해 들어본 적 있으실 텐데요. 친구는 영국과 아르헨티나도 이전엔 적이었지만 현지 팬들은 아르헨티나 국기가 보이는 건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전 토트넘 감독 포체티노를 응원하는 아르헨티나 국기도 많이 보이곤 했죠. 태극기가 하켄크로이츠, Rising Sun flag처럼 금기시되는 flag도 아닐 뿐더러 현지에서는 신경도 쓰지 않은 일이 한국에서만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태극기 응원에 깊은 우려를 하고 있는 팬들을 위해서 태극기가 문제되는 일이 없도록 직관하는 팬들이 보다 매너 있는 응원을 하길 바랍니다.